모두 안녕? 그간 쌈무이 공포라디오 잘들 사수하고 있었어? 회사 일이 바빠서 꽤 오랜만에 제보를 하게 되었어. 이 이야기는 내가 레드라는 필명을 쓰기 전에 미니라는 닉네임으로 제보했던 우리 할머니 일화인데, 얼마 전에 가족들과 우연히 그 이야기를 하다가 추가로 들은 내용을 덧붙여 다시 제보를 해볼게. 평생을 서울에서만 사시던 부모님은 어느 날 모든 것을 처분하시고 한적한 시골로 이사를 하셨어. 이사를 가신 곳은 고모님이 사시는 전라도 전주 근방이었는데, 부모님은 집 앞에 작은 텃밭을 일구시며 하루하루를 여유롭게 보내셨지. 하지만 그 집에 크게 되었달까? 어떠한 일로 많이 놀라신 부모님은 그리 오래 살지 못하시고 다른 곳으로 이사를 결심하시는데, 이 이야기는 다음번에 제보를 해볼게. 여차여차해서 또다시 이사를 결정하신 아버지는 형과 함께 집을 알아보고 다니셨어. 그걸 보신 어머니는 못마땅하신 듯 한마디 하셨지.
이 집 이리도 레드도 다 이상하다 했는데 당신만 좋다고 해서 억지로 이사한 거 아니에요. 아유 진짜 이번에 또 고집대로 하려고.
여기서 일이라고 하는 사람은 우리 형이야. 어머니 말씀대로 우리 아버지는 꽤 가부장적인 분이시라 나나 형이나 말대꾸는 꿈도 못 꿨었지. 그렇게 부모님과 형은 마음에 드는 집을 찾기 위해 전국을 돌아다니셨는데 그 기간이 무려 한 달하고도 보름이었어. 그동안 형은 내도록 운전만 해야 했고 어머니는 늦은 밤에도 형과 아버지의 밥상을 차리셔야 했지. 그러던 어느 날,
여보, 드디어 좋은 집을 찾았어. 진짜 좋은 집이야.
아 그래요? 잘 알아본 거예요?
그럼 내 살다 살다 그렇게 좋은 집은 또 처음이네.
아니 아버지, 그 집이 뭐가 좋아요? 벌건 대낮에도 무섭더만.
시끄럽다 임마. 아버지가 좋다면 좋은 거지 뭔 말이 많노?
이라, 왜? 집이 어떻던데?
집이 뭐랄까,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이상해요. 낮에도 집 자체가 어두컴컴한 게 꼭 귀신 나올 것 같았다니까요.
이놈이 집 살 때 돈 좀 내놓더니 애비한테 유세 떠는 거야 뭐야? 내 보기에는 볕도 잘 들고 아늑하니 좋기만 하더라 임마.
아버지, 그게 아니라 그 집은 누가 봐도 안 좋다니까요. 볕 자체가 들지를 않았다고요.
그렇게 가족들이 옥신각신하고 있을 때 할머니께서 방문을 열고 나오셨어.
야, 이 사람들아. 무슨 일인데 이리 시끄럽노?
할머니, 제 말 좀 들어보세요. 아버지랑 집을 보러 갔는데 아버지가...
입 다물어라 임마. 어머니도 모르시면 가만히 계세요. 제가 다 알아서 합니다.
그런 아버지의 말에 어머니와 형은 분명 뭔가 잘못돼 가고 있다고 생각했어. 아버지가 고집이 좀 세시고 가부장적이긴 하시지만 한 번도 할머니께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없었거든. 할머니 역시 뭔가를 눈치채신 것 같았지.
그래, 알았네. 아범이 다 알아서 하는 긴데 이 늙은이가 주책이지.
할머니, 그게 아니고요.
쉿. 자네 아범이 다 알아서 한다고 하지 않나. 그러니 뭐가 걱정인가? 그 집 다시 보러 갈 때 나도 같이 가보자.
예, 역시 어머니만 제 마음을 알아주시네요. <laughs>
할머니는 집이 떠나가라 웃는 아버지를 보며 어머니와 형에게 의미심장한 눈짓을 하셨고, 그제야 할머니의 의중을 알아차린 어머니와 형 역시 아버지의 비위를 맞췄어.
그래. 주말에 둘째 오거든 아범 몰래 둘이 가서 살짝 그 집을 보고 오거라. 레드도 한번 보게 해야지.
예, 할머니.
다음 날 가족 모두 차를 타고 문제의 그 집으로 갔는데 할머니께서 이런 집은 볼 곳도 없다며 안 들어가겠다고 하시는 거야. 그런 할머니의 말씀에 아버지는 언성을 높이셨지.
어머니, 어머니가 보고 싶다고 해서 일부러 모시고 왔잖아요.
글쎄, 나는 안 들어간다. 이라, 그냥 가자.
아니 어머니, 이 집이 어때서 그러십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만한 집 어디에도 없어요.
이라, 어서 가자고.
마음대로 하세요. 다들 가라. 내 혼자라도 여기서 살 거니까. 나중에 들어온다는 소리만 하면 그게 누구든지 가만 안 둘 기다.
그렇게 아버지는 혼자 집 안으로 들어가시고 어머니와 형은 할머니의 눈치만 보고 있었어. 잠시 후
어머마, 어서 가서 아범 데리고 나오시게. 이러다 진짜 큰일이 나겠어. 이라, 어서 아버지 모시고 나온나.
그런 할머니 말씀에 어머니와 형은 아버지 기분을 맞춰가며 겨우 집으로 모시고 왔어. 그날은 토요일이었고 형에게 미리 연락을 받았던 나는 곧장 집으로 향했지. 그런데 집에 들어서는 순간 누군가 안방으로 들어가는 모습이 보였어. 그러더니 이내 아버지가 안방문을 열고 나오셨지. 할머니는 환하게 웃으시며 날 반기셨고 아버진 조금 피곤해 보이는 얼굴로 날 맞아주셨어. 형은 마트에 장을 보러 갔다며 집에 없었는데 그때 형이 전화를 해서 날 조용히 밖으로 불러냈어. 난 형이 지갑을 놔두고 갔다며 자연스레 밖으로 나갔지. 우린 차를 타고 이십여 분 정도를 달려서 어느 한적한 마을에 도착했어. 마을 입구를 지나서 조금 더 들어가 보니 커다란 나무를 끼고 있는 집들이 보였는데 형은 그곳에 차를 세우고 제일 끝에 있는 집을 가리켰어.
야, 저 집이 아버지가 그렇게 좋다 하셨던 그 집이다.
에? 저게 집이라고? 대체 어디가 좋다는 건데? 누가 봐도 흉가잖아.
나도 대체 영문을 모르겠다. 왜 그렇게 저 집을 좋아하시는지.
나는 형과 함께 집 근처를 둘러봤어. 근처에는 커다란 나무 한 그루가 있었는데 집 뒤쪽에는 아주 커다란 연못처럼 생긴 웅덩이 하나가 있었어. 난 무언가에 이끌리듯 웅덩이 쪽으로 다가갔지. 형, 이거 좀 봐봐. 흐르지 않는 물이다.
그게 무슨 말인데?
봐봐. 물이 흐르지 않고 고여있잖아. 한마디로 썩은 물이라는 거지. 이런 데는 지저분한 것들이 많이 꼬인다고.
지저분한 것들?
귀신 말이다, 귀신.
야, 니는 이 상황에서 장난치고 싶냐?
그때였어. 웬 사람 형체가 집 근처에 있는 커다란 나무 위에 서서 우리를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는 거야. 난 그 형체에 시선을 고정시킨 채로 형에게 말을 했어. 형, 가자. 여긴 사람이 있을 곳이 못 된다. 그런데 그때
야, 레드야. 자세히 보니까 이 웅덩이 꽤 괜찮은데? 아버지 말씀대로 여기서 니랑 내랑 낚시하면 꽤 좋을 것 같은데.
그것들이 장난을 친 건지 이젠 형까지도 이상해지는 것 같았어. 빨리 가자며 형을 잡아 끌려던 순간 웅덩이 반대편에 오십 대쯤 돼 보이는 남자 한 명이 서 있는 거야. 그를 보는 순간 머리 한쪽이 깨질 듯이 아파왔지. 아, 형, 가자, 어? 빨리 좀 가자고.
어?
어, 그, 그래.
서둘러 차를 타고 가면서 주변을 둘러보니 웅덩이에 서있던 그 남자가 집 정문 앞에 서서 날 노려보고 있었어. 그 집에서 멀어질수록 두통은 조금씩 나아졌고 곰곰이 생각한 끝에 나는 웅덩이에 서있던 그 중년 남자가 내가 집에 막 도착했을 때 안방으로 들어가던 바로 그 사람이라는 걸 깨닫고 말았어. 집에 도착하자마자 이방저방을 돌아다니며 둘러봤지만 그 남자는 보이지 않았어. 그 집에 지박령일 거라 생각했던 남자가 어떻게 우리 집에 들어왔나 속으로 생각하고 있던 그때 주차를 마친 형이 현관문을 여는 순간 그 남자의 모습이 보였어. 형체는 조금 흐릿한 느낌이었지만 그는 무표정한 얼굴로 날 쳐다보고 있었지. 황급히 문을 열고 나가봤지만 밖에는 싸늘한 가을바람만 불고 있을 뿐 역시 아무것도 없었어. 그날 나는 평생 얻어먹을 욕을 한꺼번에 들어가며 아버지와 담판을 지었어. 나는 그 집인지 아니면 아들인지 둘 중에서 하나만 택하시라며 아버지께 대들었고 할머니와 어머니, 형까지 합세하여 그 집을 포기하겠다는 약속을 받아냈지. 그리고 며칠 후 우연히 동네 이장님과 이야기를 나누시던 아버지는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되셨어. 아버지가 이사를 가려던 그 집이 실로 엄청난 흉가였던 거야.
아이고, 형님 모르셨습니까? 그 웅덩이 집으로 이사간 사람들 모두 곡소리 들으면서 나왔다고요. 사람이 이사를 가기만 하면 웅덩이에서 죽고 나무에서 죽고 그런다는데 잘 살던 부부가 그 집에 들어갔다가 부인이 바람나서 집 나가고 남편은 죽고 그렇다네요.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죽어나가는 집이에요, 거기가. 아이고, 아드님이 말리시길 천만다행입니다, 형님.
나중에 아버지께 대체 그때 왜 그렇게 고집을 부리셨냐 여쭤보니 아버지 본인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더라고. 그때는 집도 깨끗하고 넓은 데다가 큰 나무와 호수까지 있어서 무조건 여기서 살아야겠다는 생각밖엔 안 들었다고 하시는 거야. 한 번은 할머니와 전화통화를 하면서 내가 이런 걸 여쭤봤었어. 할머니, 할머니는 그때 집 보러 가셔서 왜 내리지도 않으셨어요?
아, 그거. 얘야, 이 할미만큼 나이가 들면 그동안 안 보이던 게 가끔씩 보이기도 하더라. 우리 손주 건강해라.
이 이야기는 이렇게 마무리되었어. 이건 좀 다른 이야기인데 우리 할머니는 나와 전화통화를 하실 때나 만난 후에 헤어질 때면 마지막에 꼭 이 말씀을 해주셨어.
우리 레드 꼭 건강해라.
지금쯤 하늘나라에서 날 보며 웃고 계시겠지? 이야기와는 관계없는 말일 수도 있지만 한마디 덧붙여도 될까? 할머니, 저 할머니와 약속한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는 지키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다른 한 가지는 꼭 지킬게요. 우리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아프지 마시고 꼭 건강하세요. 보고 싶습니다, 할머니.